오늘은 최근 추천 종목으로 제시된 한라캐스트를 심층적으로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본 원고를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제공해주신 원문에는 overshooting 목표가가 1,700원으로 기재되어 있는데 신규 상장 이후 제시된 매수가격대와 기존 문맥, 매수권역 11,250에서 1,600원, 1차 목표 12,500원 등을 고려하면 이는 typo로 보입니다. 본 대본에서는 이를 합리적으로 해석해 17,000원을 overshooting 가능성 수치로 반영해 분석을 진행하겠습니다. 만약 원래 의도하신 수치가 다르다면 알려주시면 즉시 수정하겠습니다. 한라캐스트는 최근 기관의 연이은 매수 유입과 외국인의 매도 출회가 마무리 단계에 진입하는 수급 패턴 속에서 기술적 정배열 신호를 보이며 주가 모멘텀을 회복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추천 당시 제시된 매수 구간은 11,250원에서 1,600원 사이였고 손절가는 9,500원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이 숫자들은 단기적 변동을 견디기 위한 리스크 관리의 기준점이자 투자자가 분할 매수와 손절 규칙을 통해 포지션을 안정적으로 관리하도록 돕는 핵심 가이드라인입니다. 본 영상에서는 기업의 본질적 요소와 더불어 왜 지금 이 구간이 매수 관점에서 의미가 있는지, 그리고 향후 어떤 가격 경로를 예상할 수 있는지를 기술적, 수급적, 산업적 관점에서 통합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업 관점에서 한라캐스트는 신규 상장 이후 시장에서의 입지를 넓혀가고 있는 성장 초기 기업에 속합니다. 신규 상장 종목의 핵심 특징은 공모가와 상장 직후 형성된 고점 이후 비교적 유동성이 제한되는 구간이 존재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다만 한라캐스트의 경우 제공된 분석에서 확인되는 중요한 포인트는 상장 이후 형성된 고점을 돌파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기술적으로 상방에 유의미한 매물대가 형성되어 있지 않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으며 상승 시 상방 저항이 비교적 적어 가파른 상승 탄력이 발생할 가능성을 내포합니다. 물론 이는 동시에 변동성 확대라는 리스크도 함께 수반합니다. 유동성이 제한된 구간일수록 외국인 기관의 매수, 매도에 따라 급격한 가격 변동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포지션 비중과 손절 규율은 더욱 엄격해야 합니다. 수급 구조를 보면 추천 사유에 기재된 바와 같이 기관의 2일 연속 매수 유입이 눈에 띕니다. 기관의 연속 매수는 단기적 정보에 반응한 매매가 아니라 포지션 구축 의지가 지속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통상적으로 기관은 리서치와 포지션 관리 시스템을 통해 매수를 진행하므로 기관의 연속적 매수는 그 종목에 대한 중기적 관점에서의 신뢰 표시로 볼 수 있습니다. 반면 외국인은 추천문에 외인 매도 출회로 표기되어 있으나 그 또한 추세적 대량 매도 마무리, 매수 전환 시도로 기술되어 있습니다. 즉 외국인의 매도세가 큰 규모로 축적되어 있던 구간에서 매도 피크가 형성되고 매도세가 소화되는 국면에 진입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수급 전환, 기관 매수 증대와 외국인 매도 피크 아웃 등 가격이 이어서 상승 추세로 전환할 때 종종 관찰되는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차트상의 기술적 흐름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제공된 설명에 따르면 한라캐스트는 일봉상 이평선들이 정배열 구간에 진입했고 단기 이평선들이 확장하는 시도로 보입니다. 특히 1차 상승 이후 기간 조정을 마무리하고 20일 이동평균선이 상승 지지선으로 전환된 상태에서 매물대에 안착했다는 점은 매우 중요한 기술적 전환의 신호입니다. 21선 전환은 단기 트렌드가 안정화되었음을 의미하고 11선 지지하에 대량 거래를 동반한 기간 조정 박스권 상단 돌파와 이어진 장대양봉의 출현은 강력한 매수세 유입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패턴은 축적 돌파 재축적의 전형을 따르며 신규 상장 고점 돌파 이후 상방 매물대가 부족한 환경이라면 돌파 후 가파른 상승이 종종 나타납니다. 다만 거래량이 얕은 종목군에서의 장대양봉은 추세 강화를 의미하는 한편 단기적으로 급등 후 변동성 확대를 초래할 수 있으므로 분할 매수와 분할 익절을 병행하는 리스크 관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투자 시나리오를 현실적으로 짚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보수적이면서 가장 현실적인 경로는 현재의 가격대에서 추가적인 기간 조정이 짧게 반복되며 11선, 21선 부근에서 지지를 확인한 뒤 1차 목표가 12,500원을 향해 서서히 상승하는 시나리오입니다. 이 경로는 기관 외인 수급이 현재 수준을 유지하거나 더 강화되는 경우에 해당합니다. 두 번째로 보다 강한 시나리오는 매물대 부재의 장점을 활용해 돌파가 가속화되는 경우로서 거래량 동반 상승이 이어지면 제시한 overshooting 목표인 17,000원까지의 상승이 가능해집니다. 이 구간에서는 외부 호재 예컨대 신규 수주 공개, 실적 개선의 가시화, 혹은 주요 기관 외국인 추가 매수가 동반될 때 상승 속도가 더욱 빨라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가장 리스크가 큰 시나리오는 손절 라인인 9,500원을 이탈하는 경우입니다. 손절이 실행된다면 기존 매수 타이밍이 실패로 확인된 것이므로 재진입은 기술적 재정비, 21선, 61선 재접근 및 지지 확인 이후에 고려해야 합니다. 포지셔닝과 매매 전략 측면에서 권장하는 접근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신규 진입자는 제공된 매수 구간인 11,250에서 1,600원을 기준으로 분할 매수를 권합니다. 분할 매수는 평균 단가를 낮추고 변동성에 따른 단기 손실을 줄여주는 가장 기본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보수적 투자자는 매수의 일부를 11,250원 부근에서 먼저 확보하고 나머지 물량은 1,600원 아래에서 추가로 분할 매수하는 방식으로 리스크를 분산하십시오. 손절가는 명확히 9,500원으로 설정하시고 시스템화된 손절 규칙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미 수익 구간에 진입한 보유자는 1차 목표가 12,500원에서 일부 익절을 수행해 현금 비중을 확보하고 나머지 물량은 overshooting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추세를 팔로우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추세가 이어질 경우 분할 익절을 통해 수익률을 단계적으로 확정하십시오. 특히 상장 이후 상방 매물대가 약한 상황에서는 전체 포지션을 한 번에 청산하기보다는 단계적 익절을 추천드립니다.
리스크 관리에 관해서는 특별히 유의해야 할 사항들이 있습니다. 첫째, 신규 상장 종목이라는 특성상 유동성 부족에 따른 가격 왜곡이 잦습니다. 따라서 큰 포지션을 한 번에 취하는 것은 권장되지 않으며 포지션 규모는 전체 포트폴리오의 일부분으로 제한하십시오. 둘째, 단기 뉴스 공시나 외부 유동성 이벤트, 대주주 지분 변동, 대규모 block deal 등은 주가에 큰 충격을 줄 수 있으므로 관련 공시를 수시로 모니터링해야 합니다. 셋째, 기술적 신호가 꺾이는 경우에는 즉시 손절 규칙을 적용해 손실을 제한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승률을 높입니다. 오늘 설명이 한라캐스트 투자 판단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매수 구간 11,250에서 10,600원, 손절 9,500원, 1차 목표 12,500원, overshooting 목표, 제가 해석한 수치, 17,000원 이 네 가지 기준을 기반으로 분할 매수와 분할 익절, 그리고 엄격한 손절 관리를 병행하시길 권고드립니다. 투자에 있어 원칙을 지키는 것이 곧 성과로 이어집니다. 성공적인 투자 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